당신은 지금 누구를 위해 살아가고 있나요? 무엇을 위해 바쁘게 움직이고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나요? 삶이 지칠 때, 불안과 욕심에 흔들릴 때 마음을 쉬게 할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그 길을 함께 찾아가 보려 합니다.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고요한 내면으로 떠나는 시간입니다. 왜 우리는 늘 불안한가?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삶은 고이다. 이 고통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가 모든 것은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날씨, 사람, 돈, 건강, 감정, 그 모든 것을 통제하고 싶어 하죠. 하지만 세상은 언제나 변화합니다. 그 변화에 집착할수록 우리는 더 괴로워집니다. 고통은 집착에서 오고 평화는 내려놓음에서 온다. 이것이 첫 번째 진리입니다. 한 직장인이 승진을 위해 애쓰다 지쳐 퇴사를 고민합니다. 그는 매일 성과를 비교하며 자책했지만 어느 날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내려놓음을 실천하면서 삶의 속도가 달라졌습니다. 더 많이가 행복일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은 마치 바닷물과 같다. 마시면 마실수록 갈증은 더 심해진다. 우리는 더 좋은 집, 더 많은 돈, 더 큰 인정, 그 끝없는 욕망에 쫓깁니다. 하지만 그것이 주는 기쁨은 순간뿐이고 곧 더 큰 공허가 찾아옵니다. 행복은 욕망을 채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욕망을 줄이는 데 있다. 수십억 자산가가 마음의 병으로 괴로워하다 나눔을 실천하며 오히려 편안해졌다는 이야기. 무엇을 더 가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놓을 것인가가 당신의 평화를 결정합니다. 미움은 나를 찌르는 칼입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고 원망하면 가장 먼저 다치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한은 원한으로 씻을 수 없다. 오직 자비만이 그 고리를 끊을 수 있다. 내 마음속 미움을 바라보세요. 그것은 이미 오래된 고통입니다. 이제는 놓아줘야 할 때입니다. 어린 시절 상처를 준 가족을 용서하지 못해 평생 분노 속에 살던 여성의 변화 이야기. 마음 공부와 명상으로 자신을 먼저 치유하며 결국 화해와 해방을 경험한 여정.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의 마음은 항상 과거의 후회에 머물거나 미래의 불안을 걱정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순간, 지금 이 자리만이 유일한 현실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삶이다. 과거나 미래는 허상일 뿐이다. 시한부 판정을 받은 한 청년이 매일의 일출과 일몰, 사람들과의 대화를 온전히 느끼며 오히려 삶의 기쁨을 찾은 이야기. 불안은 미래에 살기 때문이고 후회는 과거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이 호흡 하나에 집중하세요. 거기에 진짜 평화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언제나 시끄럽고 우리는 수많은 생각에 흔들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잠시 멈추고 조용히 숨을 들이쉬며 마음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것이 수행이고 그것이 부처님 가르침의 시작입니다. 당신 안에도 이미 지혜와 자비, 고요함의 씨앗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그 씨앗을 정성스럽게 키워보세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